뭘 잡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오, 훌륭합니다. 지금 앞에 팀 월척 잡으셨는데 이쪽 조사님이 잡으신 것 때문에 자기가 실망을 하고 물에 풀어줬답니다.
누구지? 똑같은데 이거.
자, 일로 조사님이 큰일 나.
이쪽으로. 큰일 나, 큰일 나, 큰일 나.
제가 다 당해봤는데 물고기가 물을 보면 이쪽으로 달려갑니다. 와, 빵 무지하게 좋습니다.
얼마짜리인데?
그러니까 이거 지금 6장짜리라고 그랬죠?
네.
예, 지금 그 6장이 어떤 6장인지는 모르지만 하여튼 중요한 거는 이 고기 하나가 지금 그 쌓이고 쌓여서 하여튼 우리 세 팀이 온 시조회에 36이 넘네. 그 상금을 좌우한다고 합니다. 36.1. 와, 36.1. 대박입니다, 조사님. 일로 오십시오. 일로 와서 촬영 좀 해주세요. 네, 여기 있으면 불안해. 물고기가 지금 야, 얘 너는 살려고 지금 쫙 아주 그냥 있는 대로 포즈를 취하고 있는데, 야, 아유, 힘 무지하게 썼을 텐데.
아, 좋아.
자, 일어서도 됩니다. 이 정도는 못 나갑니다. 조사님 바이크 같이 쳐주시고. 몇 시에 잡으셨습니까?
네, 새벽 1시 반이요.
1시 반에. 찌얼림이 어땠습니까? 조금 더 위로. 예, 붕어가 중요하니까. 아, 붕어가 모델이지. 알잖아. 우리 조사님. 우리는 모델비 안 벌어. 붕어가 모델이지. 예, 1시 반에 찌얼림.
쫙.
자, 끝까지, 몸통 끝까지, 몸통 끝까지.
네.
그랬는데, 이 딱 채니까.
딱 벌써 손맛이 틀리죠.
챘습니까?
아, 이거는 거의 뭐 허리 이상이다.
아, 그걸 느꼈고.
예, 예.
그리고 탁 채는데 얘가 순순히 안 나와줄 것 같은데 얘 성과가 좀 있어 보이는데.
그렇죠. 예.
예, 눈 내리까는 거 보니까, 아, 그건 쫙 해서 당기니까 피아노 소리 충충 내주고.
오,
오, 이럴 줄 알았어. 이야, 60만원짜리, 60만원짜리. 아유, 큰일 날 뻔했잖아. 조사님, 지금 떨지 마, 지금. 심장이 쫄깃해요, 심장이 쫄깃해요.
야,
야, 조사님, 일로 갖고 가, 일로 갖고 가. 이거 큰일 나, 이거. 이거 없어졌다, 물에 빠졌다. 그러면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. 왜? 사람들 못 봤으니까 절대 못 주죠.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죠, 이 상금이. 야, 큰일 날 뻔했습니다.
이거 잴 때도 눌러서 됐어요.
눌러서, 그러니까, 조사님.
하도 얼마나 좋아하는지.
잘해서 어디서 오신 조사님입니까?
예, 서울 가락동에서 왔습니다.
가락동 V자 한번 그려주십시오.
예.
감사합니다.